예배 때마다 하고 있는 주기도문이죠. 예수님 주기도문, 주 예수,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문이다라고 해서 이 주기도문이다라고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바로 그 예수님께서 알려주신 기도문이 소개되어 있는 것이 바로 이 마태복음 6장에 나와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예수님께서 기도하는 방법에 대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기도를 어떻게 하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게 하여튼 이 당시에 바리새인들이나 서기관이나 율법사들이나 이 종교 지도자들이라고 종교 권력자, 이 사람들의 하는 모습들이 그게 기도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게 이 사람들의 기도는 전부 다 자기를 폼 잡으려고, 자기 권위주의를 내세우기 위해서, 그리고 배우지 못한 사람들 자꾸 무시하고 깔아뭉개려고 자기가 조금 아는 것을 과시하려고 자꾸 이렇게 폼나게 기도하는 거죠. 그걸 예수님께서 지적한 겁니다. 그걸. 그래서 이 마태복음 6장에 이제 예수님께서 두 가지를 지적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5절에 나와 있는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는 거 하고, 그리고 두 번째는 7절에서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했던 말을 또 하고 했던 말을 또 하고 자랑질하지 말라는 겁니다. 미사여구를, 기도하는데 미사여구를 꾸미지 말라는 겁니다. 물론 기도를 정성껏 할 필요는 있지만은 특히 대표 기도를 할 때는 5절에 보게 되면 외식하는 자. 이 외식하는 자들이 다 종교 지도 권력자들이 당하는 말이죠. 이 사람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어귀에 서가지고 기도하기를 좋아한다. 사람들이 다 보이는 데서 막 폼 잡고, 그리고 복장도 막 멋있게. 성직자 복장이 얼마나 멋있습니까? 저는 이제 가운을 잘 입지는 않지만, 그래서 폼 잡고 한다는 겁니다. 근데 벌써 그런 사람들은 자기 상을 받았다. 하나님께서 복을 주지 않을 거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6절에서 너는 기도할 때 골방에 들어가서 그리고 문을 닫아버리고 은밀한 중에 계신 하나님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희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기도에 응답을 해주실 것이다.
아멘.
갚아주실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가식적이지 말고 진실함으로 나아가게 될 때, 간절함이 있을 때 한나와 같이 하나님께서 기도 응답을 준다는 겁니다. 그리고 7절에서 또 기도할 때 중언부언하지 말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말을 많이 해요. 준비 찬송도 하고 통성 기도도 하고 주여 삼창 외치고, 물론 그런 형식이 나쁘다는 것은 아닙니다.
당연히 사람들이 많고 대중들이 많고 교인들이 많으면 그렇게 하는 게 맞죠. 그 문화적인 분위기라고 하는 것이 있기 때문에 그 감성을 자극하기 때문에 물론 그런 것도 중요한 거예요. 그런데 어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형식화된 것, 가식적인 것, 이러한 것들을 하나님께서는 예수님께서 지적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9절부터 13절까지 이제 유명한 그 주기도문이 나옵니다. 같이 9절에서 13절까지 같이 읽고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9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이 말씀으로 하나님께서는 외모로 보시지 않고 각 사람의 행위대로 우리들을 심판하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 사람 한 사람 여러분 스스로 믿음을 잘 지켜나가시고, 그리고 교회 몇 명 안 되더라도 이 한 사람 한 사람들을 마음을 잘 헤아려주고, 그리고 서로를 잘 챙겨주는, 그래서 교회 공동체를 강화시켜주고, 그래서 우리 세상의 유혹들 마음을 잘 동이고 근신해서 세상의 유혹들을 능히 이겨나가는데 우리 모두 여러분들이 쓰임받아 나갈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집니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소서. 다만 악에서 구하여 주시옵기를 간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나님 이사야서 55장 6절 13절, 베드로전서 1장 13절 21절, 마태복음 6장 5절 15절 구체적으로 살펴보지 못했지만은 거칠게 이렇게 살펴보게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마음을 잘 지킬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믿음을 각자가 각자의 믿음을 잘 지켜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갈계교회가 더욱더 흥망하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무엇보다도 우리 교우들 영육이 강건하게 되어져서 우리 교우들이 하나님 안에서 참으로 축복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믿음들을 잘 지켜나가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그 연보로 인해서 우리 교우들의 가정이 하나님께 쓰임받고 또 흩어져 살아가고 있는 모든 자녀손들이 우리 교우들의 믿음에 의해서 귀하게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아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길을 이끌어가 주시옵기를 간구드립니다.
아멘.
이번 한 주간 추석 명절로 인해서 우리 많은 자녀손들이 움직이게 될 터인데 하나님께서 그 모든 자녀손들 안전운전하게 해주시고 또 고향에 와서 큰 도전과 은혜들을 또 다짐들을 해나갈 수 있는 그런 길로 이끌어가 주시옵기를 간구드립니다.
아멘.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이 말씀 따라
사는 동안 지치지 않게.